우리 모두의 축제, 그려진 바다 따뜻한 날 특별 만찬 함께하며 서로의 맘 나누는 날, 내일은 크리스마스 행복이 가득한 날, 런던의 밤.
4268 크리스마스 특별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라네. 그게 뭔데? 내일은 크리스마스라고. 그래서 어쩌라고? 모두들 정신 나가 헛소리만 지껄이네. 도대체 내 돈 언제 갚을 거야? 모두들 날더러 손가락질하지. 하지만 나는 개의치 않아. 일하지 않고.
반짝반짝 별님아, 초롱초롱 등불아, 깡충깡충 뛰어라, 겨울밤 춤춘다. 딸랑딸랑 종소리, 산들산들 바람아, 같이 놀자 부른다, 겨울밤을 노래해. 찰랑찰랑 강물아, 졸졸졸졸 맹물아, 우리 같이 놀면서 하하하 웃는다. 동글동글 달님아, 톡톡톡톡 불꽃아, 아름다운 축제로 겨울밤을 기뻐라.
아, 여기는 내가 잘 알고 있잖아. 여기 내가 살던 곳이에요, 어렸을 때. 저 애들아, 애들아, 나야 나. 에버리다 스크루지. 애들아.
저들은
빵가게를 지날 때부터 거위고기 냄새가 나는 거 있죠?
그랬어?
그게 우리 집 거위라는 걸 단번에 알았다니까요?
그랬구나. 좋아라. 아우, 근데 우리 팀이랑 아버지는 언제 오실까? 아, 마사도 크리스마스 때 30분이나 늦었던 적은 없었는데 말이야. 아, 무슨 일이 있을까?
왔어요, 어머니! 마사 언니 왔어요, 엄마! 언니! 거위 요리 냄새가 끝내죠, 마사 언니.
그랬어? 메리 크리스마스, 엠마. 엄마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깜짝 놀랬잖니. 왜 이렇게 늦었어?
어젯밤까지 끝내야 할 일이 많아서 오늘 아침까지 정리를 해야 했어요, 엄마.
그랬구나. 어휴, 고생 많았다. 이렇게 집에 왔으니 됐어. 어서 난로 앞에서 몸 좀 녹이렴.
안 돼요. 저기 아빠 오신단 말이야.
뭐라고?
오시구나.
빨리 숨기자. 엄마 빨리 숨어.
얘들아! 얘들아! 아빠 왔다!
아빠 안녕하세요.
여보 왔어요.
있죠, 우리 팀.
추웠지?
수고했어. 아이고, 나도 춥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아, 짜짜. 마사는 아직 안 왔어?
마사가 못 온대요.
못 온다고? 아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못 온다고? 아니, 나도 겨우 빼서 왔는데. 그러면 우리 가족이 이번에는
작전 성공!
마사, 진짜 안 오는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는데.
그래서 제가 빨리 나온 거잖아요.
그래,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자, 그러면 우리 가족이 모두 모였습니다.
예!
앉아, 앉아, 앉아.
잠깐! 손부터 씻어야지.
아,
마사,
아빠는 장갑 꼈으니까.
작게나. 우리 팀은 교회에선 어땠어요?
아주 의젓했지. 생각하는 게 점점 더 어른스러워지는 것 같아. 당신 닮았나 봐.
어머 여보.
집에 돌아오는 길에 글쎄 교회에서 사람들이 자기를 봐줬으면 좋겠다는 거야.
응?
못 쓰게 된 자기 다리를 보면은 절름발이 거지를 걷게 하고 장님을 눈뜨게 한 게 누군지 알게 될 테니까. 그러면 크리스마스가 더 뜻깊어지지 않겠느냐고 말이지.
그랬군요. 그 어린 게 아파도 아프다는 말 한마디를 못하고서.
엄마! 이러면 거기가 다 타겠어요. 아, 빨리 거기 타면 안 돼요.
아이고, 우리 벨린다 덕분에 깜빡할 뻔했네.
자, 얘들아, 어서 와서 앉아.
빨리 빨리 빨리.
어이구, 조심해. 이리 와.
아빠 진짜 너무너무 배고파요.
그래.
아빠 거위는 얼마나 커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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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거위 요리가 왔어요.
이야!
잠깐! 기도부터 하고 먹어야지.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 우리 가족이 아멘.
자, 그래 그러면 드디어 크리스마스 만찬이다! 자, 아빠가 잘라줄게.
뜨거워, 뜨거워,
아빠가 잘라줄 테니까 천천히 먹어.
아유,
잘 익었네.
아, 급하게 먹지 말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크리스마스의 모든 식사를.
소박한 식탁이 작은 거위 한 마리 넉넉하진 않아도 사랑이 가득해.
적은 품삯이지만 가족과 함께라서 세상 누구보다 나는 행복하다네.
아니에요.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 아이들 웃음소리, 이보다 좋은 선물 어디에도 없네요.
한놈 두식 이석 삼덕 우리 오징어. 가난한 녀석의 애는 왜 이리 많이 나온 거야? 아니 부러운가? 부럽긴. <laughs> 아이들 웃음소리가 좋다면은 임금을 올려주면 될 게 아닌가? 두 배로! 시꼬리만한 임금 주면서 가난하다고 비난하는 거야? 그야 뭐.
우리 아이도 엄마 아빠의 마음을 우리에게 좋은 걸 주려는 마음 그래서 어떻게 늘 같아요. 우리 지금 이대로 행복해. 가진 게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죠. 있는 자리에서 만족하면 그게 행복. 우리 서로를 가졌기에 누구보다 부자죠. 함께한 지금 백만장자만 부러워.
자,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네!
사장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만찬을 즐기게 되었으니까 스크루지 사장님을 위해서 건배할까?
그 사람을 위해서 건배를 하자고요? 아, 그렇게 믹살 맞고 매정한 영감을 위해서 무슨 건배를 해요? 아, 정말.
여보, 이거 얘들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아, 좋아요. 그럼 당신을 위해서. <laughs> 그리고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까.
우리 스크루지 사장님의 만수무강을 위해!
그분도 오늘은 무언가 느끼시길.
스크루지 할아버지의 건강을 위하여! 건배!
고맙다, 팀. 날 위해 건배를 하다니.
아니 왜 감동받았나?
뭐, 조금 더.
엄마, 이번엔 거위가 정말 맛있게 익었어요.
그래.
역시 엄마 요리 솜씨는 진짜 최고예요.
고마워.
아빠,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고, 고맙다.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우리 거의 다 먹었으니까 크리스마스 소원을 이야기해볼까?
네!
저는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동생들 옷을 사주고 싶어요.
오, 기특해라 우리 마사.
아이고. 자, 우리 피터는?
저는요, 나중에 목수가 돼서 우리 집을 엄청 크게 지을 거예요.
우와! 나는 초콜릿 공장 사장.
오.
어, 그럼 나도 맨날 초콜릿 먹을 수 있는 거야? 생각해보고.
나는
내 맘이야.
같이 먹어야지.
그럼 우리 팀은 소원이 뭐야?
제 소원은요.
올라가서 해볼까? 자, 올라간다!
자,
아!
하늘에 계신 천사님, 내 소원 들어주세요. 내가 만약 내 힘으로 걸을 수 있다면 엄마 아빠 도움 없이 어디든 가고 싶어요. 남들처럼 아프지 않고 건강하다면 가난하고 병든 사람 도와줄래요? 하늘에 계신 천사님, 제 기도 들어주세요.
혹시 저건 날 위한 기도가 아닐까? 저 유령님, 꼬마 팀은 괜찮은 겁니까?
에? 팀? 가보자.
사랑하는 팀과 우리에게 처음 찾아온 이번 이별을 잊지는 말자꾸나.
나의 아들, 작고 약했지만 넌 누구보다 강했지. 용감히 병에 맞섰어. 넌 우리 곁에 왔던 천사.
너의 존재는 우리에게 축복, 너의 미소는 햇살이었고 목소리는 천상의 것이었지. 영원히 너를 기억할게.
더 많이 안아줄 걸, 더 많이 놀아줄 걸, 언제나 함께일 줄 알았는데, 항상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작은 목발 외로이 서 있겠지. 아주 잠깐 너로 인해 따뜻했어. 꼬마 팀이 너를 영원히 기억할게.
곁에 아주 잠깐 머물렀던 작은 천사 다시 하늘로 올려보내요. 부디 거기에서 아프지 않길 영원히 기억할게.
아니, 꼬마 팀이 죽은 겁니까?
뭐야?
Merry Christmas! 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아줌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예, 사장님.
잠깐 들고 있게.
예.
자네 식구들인가?
예, 얘들아.
안녕하세요.
가난한 녀석이 많이 더 나왔고 앞으로 자네 월급 두 배로 올리겠네. 그리고 이걸 선물.
감사합니다.
팀, 잠깐 이리 걸어와 보겠니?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그래 그래 됐다. 이 아레비가 네 다리가 다 나을 수 있도록 다 나을 때까지 적극적으로 지원하마.
정말요?
그럼 정말이고 말고.
고맙습니다. 스크루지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런던의 팝! 오늘은 크리스마스, 우리 모두의 축제, 사랑과 기쁨 넘치는 오늘은 크리스마스, 우리 모두의 축제, 1년 중 가장 따뜻한 날, 별만찬 함께하며 서로의 맘 나누는 날, 오늘은 크리스마스, 행복이 가득한 날. 런던의 팝! 깡충깡충 뛰어라 겨울방이 춤춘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우리 모두의 축제, 사랑과 기쁨 넘치는 오늘은 크리스마스, 우리 모두의 축제, 그런 바다 따뜻한 날 별만찬 함께하며 서로의 맘 나누는 날. 오늘은 크리스마스, 행복이 가득한 날.
네, 재밌게 보셨나요?